네, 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쿠페형 수입 풀사이즈 4륜구동 SUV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포스 있는 블랙바디의 BMW X6 F바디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2017년식 xDrive 30d 모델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동급 스펙 대비 시세보다 좀 저렴한 금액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2천만원 중반대에 패밀리카라든가 여행용 레저용 차량 생각하셨던 분들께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가성비 좋고 컨디션까지 훌륭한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BMW X6 F바디 xDrive 30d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2017년식 17년 8월에 최초 출고한 17만 킬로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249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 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체크해 봤을 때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 부유물 없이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옆쪽으로 냉각수 보조 탱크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 후레쉬로 구석구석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위쪽으로 엔진오일이 둥둥 떠 있다거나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냉각수 본연의 맑은 색상과 양까지 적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리 상태 모두 좋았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특이사항 없이 컨디션 모두 양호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3000cc 기반의 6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 휀다 보닛간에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블랙바디의 외판 도장 컨디션도 좋은 관리 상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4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끝쪽으로 약간의 생활감을 제외했을 때는 전반적으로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뒤쪽 사이드 미러에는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 휀다까지 블랙 도장인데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꼼꼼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40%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은 휠 스크래치 없이 매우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bmw X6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앞서 설명드린 쿠페형 SUV 차량이라 확실히 뒷모습이 굉장히 좀 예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트렁크 lid부터 양쪽 테일 램프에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마감재 컨디션도 말끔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범퍼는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도 딱히 느껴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뒷 범퍼와 뒤 휀다 간에 단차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SUV 차량답게 상단에는 이렇게 roof rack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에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전혀 보이지 않았고요. 썬팅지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든가 외판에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블랙 도장인데도 컨디션이 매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간 부분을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쳐서 체크를 해봤을 때도 전체적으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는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 블랙 도장의 특성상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면부 양쪽 헤드라이트에도 백화나 습기 현상 없이 투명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전면부 옵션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범퍼는 하단 측면 그릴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전면부 역시나 굉장히 좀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파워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full size SUV 차량에 걸맞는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바닥이라든가 측면 쪽으로 보풀이나 오염된 부위 없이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2열 같은 경우에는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이라든가 여행하실 때 폴딩을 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넉넉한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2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2열에 프라이버시 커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에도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도 대형 SUV에 걸맞는 넉넉한 2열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2열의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을 제외했을 때 쿠션감 매우 잘 살아 있었고요. 가죽의 해짐이라든가 까짐 오염된 부위도 특별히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앞쪽 콘솔 쪽으로는 2열의 공조기 제어 버튼, 열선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에서 손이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에도 독일차의 고질병인 버튼의 까짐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전도어 모두 오토 윈도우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1열 같은 경우에도 마감재 컨디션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매우 좋은 관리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 가죽 핸들에도 해짐이나 까짐 현상 일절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과 핸들 열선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터치 방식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 없는 아주 깨끗한 화질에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매끄럽게 작동해주고 있고요. 360도 around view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BMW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차량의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필요한 서비스 없이 모두 다 양호하다는 점 참고 한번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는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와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3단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미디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 전자식 기어 노브 주변으로 좌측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 드라이브 모드 제어 버튼, 파킹 어시스트 카메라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디스플레이를 제어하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으로 썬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 소리 없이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BMW X6 영상 어떻게 보셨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급 스펙 대비 시세보다 좀 저렴한 금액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저렴한 금액대라고 컨디션이 안 좋으면 금액이 저렴한 게 의미가 없겠죠. 컨디션까지 모두 양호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2490만원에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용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